이 이야기는 밥 한 숟갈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에 대한 기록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그 진심이 더 많은 식탁 위로, 더 많은 마음속으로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힘이 됩니다. 일본인에게 쌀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가 잊지 않고 지켜온 자부심이며 태어나 자라며 배운 식탁의 문화이고 때로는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는 작은 의식 같은 존재입니다. 그 밥 한 그릇을 위해 우리는 시간을 들이고 물을 맞추고 온도에 신경을 쓰고 마치 성스러운 예식처럼 밥을 짓습니다. 어릴 적 어머니는 매일 아침 말없이 쌀을 씻었습니다. 그 모습에서 우리는 배웠습니다. 밥이라는 건 정성을 담아야 진짜 맛이 난다는 걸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우리는 쌀에 대해 민감해지고 자부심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어디를 가도 우리는 자연스럽게 일본 쌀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품질을 알 수 있는 쌀들. 우리는 늘 그 위에 자부심을 세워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그 자부심이 조금씩 흔들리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진심으로 놀랐다. 한국 쌀을 먹고 이런 느낌이 들 줄은 몰랐다. 누군가는 기념품 대신 쌀을 사왔고 누군가는 한국 쌀 직구라는 단어를 검색창에 치기 시작했습니다. 쌀에 대한 자존심이 높던 일본인들이 이제는 한국 쌀을 직접 사러 한국을 찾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진심으로 믿어왔던 밥맛의 기준이 어쩌면 조금은 바뀌고 있는 걸까요? 한 숟갈의 밥이 사람의 마음을 바꿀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도쿄에서 자취를 시작한 지 벌써 팔 년이 지났습니다. 특별한 인생은 아니었습니다. 아침이 오면 회사로 출근하고 퇴근 후엔 편의점에 들러 간단한 반찬을 사고 밤이 되면 지친 몸을 침대에 눕히는 반복되는 하루들. 큰 꿈도 없었고 대단한 사건도 없었습니다. 그저 묵묵히 묵묵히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 일상 속에서 아주 작은 감정의 파도처럼 남아있었던 건 다름 아닌 밥이었습니다. 밥은 단순한 끼니 해결이 아니었습니다. 살아있다는 실감, 하루를 견디고 있다는 신호, 그리고 나를 일본인으로 느끼게 해주는 가장 중요한 연결고리. 어머니는 항상 말씀하셨죠. 오늘 밥맛 없으면 하루 망한 거야. 어릴 적부터 그렇게 자랐습니다. 쌀을 씻는 물의 온도, 불을 끄는 타이밍, 밥이 뜸 들을 때 그 은은한 향. 그 모든 것이 우리 집에서는 정성이자 기준이었습니다. 그건 문화였습니다. 정해진 법칙처럼 지켜왔던 맛의 정석이었죠. 그래서였을 겁니다. 저에게 밥은 반찬보다 중요했고 삼각김밥을 고를 때도 밥알의 질감을 먼저 보았고 외식을 할 때도 밥의 찰기를 먼저 느끼곤 했습니다. 쌀은 우리에게 단순한 곡식이 아닙니다. 그건 정체성이고 자존심이고 뿌리였습니다. 일본에서 쌀은 브랜드입니다. 그 자체가 품격입니다. 니가타 고시히카리, 아키타 코마치, 유메피리카. 쌀의 이름만으로 그 품질과 맛이 떠오릅니다. 포장지만 봐도 지역과 계절을 떠올릴 수 있었고 어느 지역에 햅쌀이 들어왔는지에 따라 한 끼의 가치는 바뀌기도 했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신쌀이 입고되면 직접 점장이 설명해줄 만큼 쌀은 일본 식문화의 중심이자 자부심이었습니다. 정말 그렇게 믿었습니다. 우리는 최고라고, 우리의 쌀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 훌륭하다고. 그래서였죠. 솔직히 다른 나라 쌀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동남아 쌀은 물러서 씹는 느낌이 없고 미국 쌀은 밍밍하고 퍼지고 한국 쌀? 그냥 그런 줄 알았습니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지만 당연한 듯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었던 그 편견. 쌀은 역시 일본이 최고지. 누구에게도 의심받지 않던 그 믿음. 그 믿음이 어느 날 조용히 그러나 명확히 무너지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출장이 잡혔습니다. 목적지는 서울. 매운 음식 조심하라는 동료들의 농담과 함께 별다른 기대 없이 떠난 그곳. 그저 업무만 잘 마치고 돌아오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호텔에 도착했고 다음날 아침 호텔 조식 뷔페에 내려갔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반찬들, 낯선 향신료, 모양도 맛도 낯선 음식들, 그 가운데 하얗게 빛나고 있는 아무것도 없는 단지 밥, 한국 쌀이었습니다. 처음엔 아무 기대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배를 채우는 용도로 숟가락을 떠서 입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입 안 가득 퍼지는 촉감, 미묘하게 찰지고 부드러우면서도 탄력이 있는 질감, 눈앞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뭔가 이상했습니다. 특별한 향도 강한 맛도 아니었지만 분명히 내 입안에서 무언가가 달랐습니다. 잠깐만, 이거 뭐지? 익숙한 일본 쌀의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열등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다르지만 정말로 좋은 고급스러운 맛. 한국 쌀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다고 믿기지 않았습니다. 내가 잘못 느낀 걸까? 입맛이 헷갈린 걸까? 그 정도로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밥 한 숟갈이 평생 지켜온 밥맛의 기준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믿고 살아온 것들. 일본 쌀은 최고다. 한국 쌀은 그저 그렇다. 그 믿음이 단 한 숟갈에 의심이라는 이름으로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균열은 이후 며칠간의 출장 일정을 통해 점점 커지게 됩니다. 한국 출장 중의 첫 경험. 출장이 잡혔습니다. 목적지는 서울. 회사에서 정해준 일정, 정해진 호텔, 정해진 업무.
그 순간의 마음은 솔직히 말해 무감각했습니다. 한국 음식은 맵다, 김치 냄새가 진하다, 온갖 말들이 떠올랐지만 기대보단 걱정이 앞섰죠. 그냥 조용히 갔다 오면 돼. 김치 냄새나 참으면 되지 뭐. 공항에 도착해 택시를 타고 호텔로 향했습니다. 서울의 첫인상은 낯설었지만 어딘지 익숙한 기분도 들었습니다. 가로수, 간판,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 일본과 닮았지만 또 달랐고 비슷한 듯 묘하게 이질적인 풍경들. 그렇게 도착한 호텔, 피곤한 몸을 침대에 눕히고 다음날 아침 조식을 먹기 위해 식당으로 내려갔습니다. 가짓수 많은 반찬들 사이 제 눈에 들어온 건 놀랍게도 단순한 흰 쌀밥이었습니다. 어차피 호텔 조식쌀이 뭐 별거겠어. 그냥 속을 채운다는 생각으로 밥을 한 숟갈 퍼 입에 넣은 순간 멈췄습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식감, 미세하게 찰지면서도 부드럽고 윤기와 탄력이 조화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강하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감을 드러내는 그 맛. 한순간 뭔가 깊은 울림 같은 게 느껴졌습니다. 잠깐, 이게 무슨 맛이지? 고시히카리의 쫀쫀함과는 결이 달랐습니다. 그러나 그와는 다른 방식으로 훌륭했고 진심으로 감탄이 나올 만큼 좋았습니다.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직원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기 혹시 이 쌀 어디서 난 건가요? 직원은 잠깐 당황하더니 십 분쯤 후 종이 한 장을 들고 와서 건넸습니다. 종이에 적힌 한국산 품종 확대, 한국 쌀, 그것도 제가 이름조차 들어보지 못한 품종. 놀란 마음으로 검색을 해보니 그 쌀은 한국에서는 꽤 보편적인 제품이었습니다. 심지어 가격도 일본 고급 쌀의 절반 이하. 이 가격에 이런 맛이 난다고? 일본이라면 최소 세 배는 받았을 거야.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정말 저 쌀만 특별한 건가? 아니면 내가 지금껏 뭔가를 잘못 알고 있었던 걸까? 다음 날, 마침 마트 조사가 포함된 출장 일정이 있어 자연스럽게 쌀 코너부터 찾아갔습니다. 진열된 쌀 포장지들은 단정했고 일본 브랜드처럼 화려하지는 않았지만 무언가 믿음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격표. 제가 호텔에서 먹은 것보다 더 저렴한 제품들도 있었고 포장지에 붙어있는 작은 큐알코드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호기심에 하나를 스캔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생산자의 이름까지 모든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건 소비자를 믿는 방식의 차이였습니다. 그동안 나는 그저 브랜드만을 보고 비싼 쌀을 골랐습니다. 광고에 나온 유명 농가, 유명한 지역의 이름. 하지만 그 안에서 실제 누가 만들었는지, 언제 수확했고 어떤 과정으로 도정했는지는 몰랐습니다. 그런데 여긴 달랐습니다. 정직하게 키우고 그 과정을 당당하게 공개하고 그 안에서 신뢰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정직하게 키운다는 게 이런 거구나. 마트를 나서는 발걸음이 이상하게 무거웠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서 이런 혼잣말이 나왔습니다. 이제야 알겠어. 왜 일본인들이 한국 쌀을 사러 오는지. 감동, 깨달음, 그리고 변화. 마트를 나오며 제 손에 들린 건 단순한 쌀 한 포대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어쩌면 내가 몰랐던 진심에 대한 증거였는지도 모릅니다. 비행기 창가에 앉아 그 쌀을 품에 안고 떠난 서울 출장의 기억을 되짚었습니다. 가볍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업무 차원에서 다녀온 여행이 아니라 평생 믿어온 것들이 흔들리는 낯선 감정의 시작이었기 때문이죠. 일본으로 돌아오자마자 그 쌀을 부모님께 드렸습니다. 포장을 조심스럽게 뜯고 어머니는 고운 손으로 쌀을 씻고 불의 세기를 조절하며 밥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반찬은 소박했지만 그날의 중심은 분명히 그 밥이었습니다. 어머니가 한 숟갈 떠서 조심스럽게 입에 넣었습니다. 음? 이거 뭐야? 아키타 코마치보다 부드러운데? 근데 질지도 않고 깔끔해. 옆에서 함께 드신 아버지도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한국 쌀이라고? 진짜야? 두 분 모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단순히 맛의 차원이 아니었습니다. 무언가 낯설지만 분명하게 좋은 것이 전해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우리는 오랜만에 식탁에서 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맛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된 대화는 자연스럽게 인식의 변화로 이어졌습니다. 아버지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일본 쌀이 최고라는 생각, 틀릴 수도 있다는 걸 처음 느꼈다. 어머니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 장면이 오래도록 마음에 남았습니다. 틀릴 수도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건 특히 어른들에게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변화는 밥맛보다도 훨씬 더 깊고 큰 울림이었습니다. 출장 마지막 날, 한국 파트너 회사가 추천해준 장소에 다녀왔습니다. 서울 근교의 작은 쌀박물관과 스마트팜 견학장이었습니다. 처음엔 큰 기대 없이 갔습니다. 쌀에 뭐 얼마나 보여줄 수 있겠어 하는 마음이었죠. 하지만 그곳에서 저는 한국 쌀의 진짜 비밀을 보게 됩니다. 전시관에는 한국의 쌀 품종이 연도별, 지역별, 특성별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통해 보여준 건 삼십 년간의 눈부신 변화였습니다. 예전엔 수확량 위주의 품종 개발이 중심이었지만 지금은 맛, 냉장 보관 유지력, 찰기, 탄력, 향기까지 정교하게 개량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연구에는 민간 기업, 지자체, 농업진흥청, 대학 연구소까지 서로 협업하며 함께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 설명을 듣는 내내 제 안의 오랜 믿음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리는 너무 자부심만 지켜오고 있었구나. 변화할 생각조차 하지 않으면서. 일본은 오랜 전통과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건 분명 자랑스러운 일이지만 어느 순간부턴 그 자부심이 변화를 거부하는 벽이 되어 있었던 건 아닐까요? 그리고 그 답은 스마트팜 현장에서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드론이 논 위를 날고 있었습니다. 지하에 설치된 센서가 토양 수분 함량을 자동으로 분석했고 수확 시기마저 에이아이가 결정하고 있었습니다. 모니터엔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관리자는 앱으로 작황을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 기술력도 놀라웠지만 무엇보다 감탄한 건 그 기술이 소비자의 신뢰를 위해 쓰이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생산자 이름, 품종, 수확일, 정미일, 그 어떤 것도 감추지 않았습니다. 투명한 정보 제공이 브랜드가 아니라 신뢰 그 자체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 나라는 단지 쌀을 잘 짓는 나라가 아니라 쌀이라는 전통 속에서도 계속 움직이고 변화하고자 하는 나라구나. 그날 이후 저는 변했습니다. 웃기게 들릴 수도 있지만 나는 이제 한국 쌀 덕후가 되었습니다. 처음엔 웃기게만 들리던 한국 쌀 직구라는 말이 이젠 저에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느껴집니다. 예전에는 비웃었지만 지금은 충분히 이해가 가고 오히려 그 선택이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할 정도입니다. 맛 때문이 아닙니다. 진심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투명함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이 믿음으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단 한 숟갈의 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희 집 식탁은 조금 달라졌습니다. 바뀐 건 아주 작은 것이었습니다. 식사의 중심이 달라졌고 그 중심엔 그날 한국에서 가져온 쌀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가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밥맛 좋은 날은 하루 기분도 괜히 좋아지네. 그 말이 이렇게 와닿았던 적이 있었을까요? 예전 같았으면 쌀은 다 거기서 거기지라고 했을 텐데 지금은 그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아버지는 종종 이웃 어르신들에게 우리 집 요즘 한국 쌀 먹는다니까. 아니, 진짜 먹어봐. 깜짝 놀랄걸? 하며 자랑도 하십니다. 예전 같으면 절대 그런 말씀 안 하셨을 분인데 말이죠. 쌀 하나가 사람의 생각을 바꿀 수 있을까? 예전에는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확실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건 가능하다고. 그리고 감동까지도 줄 수 있다고요. 포장지를 살펴봅니다. 작은 글씨로 쓰인 품종명, 생산자 이름, 수확일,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정성과 기술, 진심으로 지은 쌀, 정성을 다한 식탁, 그리고 그걸 함께 나누는 가족. 그 안에 깃든 진심이 편견보다 깊었고 브랜드보다 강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맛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음을 움직이는 변화였습니다. 한국 쌀이 단순히 일본 쌀보다 낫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단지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진심을 담은 식재료는 국적을 넘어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확실하게 느낍니다. 앞으로도 좋은 쌀을 먹고 싶습니다. 그게 한국 것이든 일본 것이든 어디서 온 것이든 정성과 진심이 담겨 있다면 저는 언제든지 기꺼이 마음을 열 겁니다. 식사를 마치고 조용히 차를 마시는 가족, 흐뭇하게 웃는 어머니의 얼굴 클로즈업. 밥 한 그릇에서 시작된 변화. 그것은 입맛이 아니라 마음의 이야기였습니다. 카메라 천천히 식탁 위에서 창밖으로 이동하며 여운 남기기. 누군가에겐 작은 한 끼였겠지만 우리 가족에게는 그 한 끼가 큰 변화를 안겨주었습니다. 그건 한국 쌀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깃든 정성과 진심 때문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쌀을 씻고 물을 맞추고 불을 조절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쌀은 여전히 밥일 뿐이지만 그 밥은 더 이상 예전의 밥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편견을 내려놓은 용기가 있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인 온기가 있으며 누군가의 진심을 느끼게 된 공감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집의 식탁은 조금 더 따뜻해졌습니다. 이 이야기는 밥 한 숟갈에서 시작된 작은 변화를 따라간 기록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도 조금은 따뜻한 무언가가 남아있다면 그 마음을 함께 나눠주실 수 있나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 포대의 쌀이 만들어낸 변화, 그 안에 담긴 정성과 진심, 그리고 그 작은 밥 한 숟갈에 담긴 사람의 마음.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이야기를 만드는 내내 제가 가장 많이 떠올렸던 건 이건 단지 밥 이야기만은 아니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나치는 많은 것들 속에 이렇게 소중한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이 드시는 밥, 지나치는 길가의 풍경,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 속에서도 누군가에겐 깊은 의미가 될 수 있다는 걸 이번 이야기를 통해 함께 느껴보셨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을 거라 믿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처럼 일상 속 작고 조용하지만 결코 작지 않은 감동들을 꾸준히 그리고 진심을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이 진심을 더 멀리, 더 많은 사람에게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작은 기적이 됩니다. 마치 오늘의 밥 한 그릇처럼 작지만 따뜻하고 평범하지만 오래 남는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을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분명 또 다른 울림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걸 여러분과 다시 나누고 싶습니다. 지금 화면에 추천된 영상이 보이실 거예요. 혹시 아직 못 보셨다면 꼭 한번 시청해보세요. 또 다른 진심이 거기에도 담겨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